네, 안녕하세요. 초보조사 안꽝조사가 되고 싶은 신스타입니다. 오늘은 홍천 읍내권 포인트에 한번 와봤습니다. 구독자님이랑 같이 동출했습니다. 저도 여긴 처음 와보는 곳인데 되게 넓네요. 넓어. 강폭이 넓어요. 이것도 보니까 청태가 많은 것 같아요. 날이 밝아봐야 좀 지형을 알 것 같아요. 거의 물의 흐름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속리물이 좀 있나? 와, 벌써 진짜 아침에 벌써 요즘에 아침에는 많이 쌀쌀해요. 진짜. 벌써 가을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요즘에는 다들 청태 때문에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고여있는 데일수록 더 하죠. 바닥이 시커매요. 청태 때문에. 왔다! 왔습니다. 아, 빠졌어. 씨, 빠졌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아 보였는데. 아, 아까워, 씨. 빠졌네요. 빠졌어. 아, 또 입질. 아, 또 빠졌어. 이런, 씨. 지금 또 입질이었는데 또 빠졌거든요. 보셨죠? 아, 씨. 챔질을 더 잘해야 돼. 너무 아쉽네요. <laughs> 오자마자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니까 손목 아픈데 벌써.
이게 액션 있을 때 충전해서 나오는 느낌.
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팅팅팅팅팅팅팅팅.
네, 그런 느낌으로 계속. 네네. 그러면서 이제 점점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두 번 치고 세 번 치고.
아, 세 번 치고.
네, 그렇게.
아, 팅팅팅팅.
조금 달라지지 않았어요, 저? 지금. 오케이. 기존에 제가 치던 거랑 약간 느낌이 다르긴 달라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렵습니다. <laughs> 와, 축하드려요. <laughs> 구독자님 하나 잡으셨네. 아니, 여기도 워낙에 유명한 포인트라. 그쵸, 선배님? 여기도 워낙에 국민 포인트죠?
네, 맞아요.
예. 근데 다트 액션을 하게 되면 가라앉지는 않지 않나요?
네. 거의 떠서 와요.
그쵸?
네.
빨리 릴링이 되니까.
네. 스테이 주면 그때 가라앉거든요.
그때 가라앉는 거고.
네.
역시 운영 방법의 차이구나. 그러니까 다트 액트를, 아니, 저 뭐야, 액션을 하면 청태를 많이 피할 수가 있겠구나. 빨리빨리 촉촉촉촉 위로 오니까.
이번 건 아니다.
오,
비슷하네. <laughs>
비슷해요? <laughs> 두수째.
아예 먹었네.
와, 좀 더 크다. 잘 잡으셔.
아니에요.
이야, 씨.
그죠? 꿀떡 생겼죠?
이 정도면
좋은데?
되게 지금이 피딩 아니에요?
이게
오히려?
더 주시고 얼른 하실래요?
아니. 야, 이게
그죠? 꿀떡 생겼죠?
꿀떡 삼긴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야, 얘 봐라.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와, 기술자시네.
네.
다 놓으셔.
네. 제가 또 빼는 건 잘해요. <laughs> 조금 밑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이쪽 밑에가 물이 더 찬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느낌인가?
아까 무릎 가지고 계시다가 갑자기 허벅지 계시는데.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그렇구나. 맞아, 맞아. 근데 오늘 구독자님 덕분에 여기 또 처음 와가지고 제가 이곳저곳 던져보고 있습니다.
진로. 소주 공장.
소주 저것도.
소주 저는 안 먹어요, 술인데. 잘 안 드시는구나.
술은 그래도
아, 정말요? 그러면 너무 들어가지 마세요. 위험해요. 저거 앞에.